죽어가자 얘.
아, 너무 어려워요. <laughs> 질똥이 뭐야?
이거는 그 클럽 같은 거의 이름이.
아,
우중님 만들어드림?
아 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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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님. 질똥 개귀엽다.
왜? <laughs>
내가 더 빨리 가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난 먼저 움직였었잖아.
어, 그게 무슨 말이야?
어떻게 알았지?
<laughs> 어떻게 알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먹었어?
그렇지. 먹었어, 먹었어.
오케이. 그 다음 얘 피 깎게 하자 얘. 그치? 오 좋았어.
나이스!
오, 그런 식으로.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얘 얘 얘 이제 피 깎게 한대. 얘 얘 얘.
<laughs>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와 잘한다.
나이스!
그 다음 얘 얘 얘 얘. 아이씨 내가 먹었다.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다음 얘 깎게 가니까 얘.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 스킬을 먹어도 돼.
오케이!
좋아 좋아. 스킬 쏘는 것도 연습해.
중입니다.
좋아 좋아.
놈들은 이제 쌤
뭐야?
얘 매혹 걸어와.
어, 매워.
어 E E E Q W. 아 까비.
에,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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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까비. 예 막타 먹고 막타 먹고. 아 까비.
어,
망
<laughs> 채팅 엔터야?
여기에 이거 엔터 엔터 누르고 글 치고. 가 씨에스야. 이 미니언들을 씨에스라 그래. 이 조그만 거.
Quadra
얘네들을 잘 먹어야 돼.
아, 어, 나 쫓아와. 에, 나 쫓, 아,
pentakill.
이렇게 보면은 얘 한 대씩 맞잖아.
네,
피가 많이 남지. 얘 피 체력 많은 애들은.
네.
Double kill.
그렇지. 좋아 좋아. 그렇게. 오 뭐야.
<laughs>
뭐야 알아서 얘 잘하잖아. 얘 오 좋아 좋아.
Triple kill. Quadra kill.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마무리.
근데 이, 이 징크스, 뭐가?
이거 우중님 같지 않음? 얘? 어. 응?
뭐가?
징크스, 징크스.
징크스요? 나갔다고요?
응, 징크스.
<laughs> 저는 잘 모르겠는데.
우중님 같지 않음 이거?
잘 모르겠는데. 어디가?
왜요?
<laughs> 어디가?
우중님 아님 이거?
아, 어디가?
아니, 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와, 짱 이뻐.
이거 우중님 같지 않아 이거 지금? <laughs>
<laughs> 아니, 전혀 잘 모르겠는걸?
우중님 같지 <laughs> 우중님, 우중님 같은데?
아, 잘 모르겠는걸? 잘 모르겠는걸?
조라 조라. 아 씨발.
응? 뭐야?
왜 반짝거려요?
우중님 같지 않아요?
<laughs> 아니, 전혀. <laughs> 졸기다, 진짜.
<laughs> 막타 치면 빨리 연습이나 하세요.
아, 오케이.
구경이나 할 테니까 춤이나 추고 있으니까. 춤 개잘 추지.
어, 어, <laughs> 미쳤는데.
자, 응원할 테니까 자.
아,
자, 빨리 막타 쳐 빨리.
진짜 재미 좀
오케이. 앞만 봐도 얘 우중님 같단 말이야.
어, 왜지?
예, 이건 봐, 이거 봐.
<laughs> 한 대 맞았다.
<laughs>
돌긴데? 미쳤는데?
좋았어, 좋았어. E를 또 맞추고 궁 한 번 더 세 번까지 쓸 수 있어. 세 번. 그렇지. 궁 쓰고, 궁 쓰고, Q 쓰고, 궁 쓰고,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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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공, 공 쓰고! 큐 쓰고! <laughs> 어려워!
아, 까비.
공, 아, 공.
세, 세 번까지 쓸 수 있어.
안 돼요.
세 번까지.
저 만화가 없어서.
일단 내가 쟤를 죽여는 줄게.
어?
뭐야? 어, 이렇게 쓰려고.
<laughs>
아, 현혹의 구슬에만 효과가 적용되는구나, 이거. 예전에는 여기에 있었던.
아! 아!
근데 얘 뭐지? E를 맞추려고 하면은 미니언 뒤에 있잖아?
저 너무
네.
그럼 미니언이 맞는단 말이야.
아,
E를 쏴봐요, 저한테 지금 거기서. 그럼 미니언이 맞는단 말이야. 못 맞춘 거?
어?
<laughs> 아니, 못 맞춘 거.
<laughs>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 방금 진짜 잘 먹었어. 다 먹었지?
예, 네.
이젠 비행도 소용없거든.
뭐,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아, 예.
근데 그런 느낌이야. 기억해둬.
오케이.
마음대로.
이렇게 하면은 cs 한 번에 다 먹잖아.
와.
오.
아, 도망가. <laughs> 도망가.
죽여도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매혹 걸린 거.
안 돼.
망설이지
도망을 가지 말고 매혹을 걸었으면 상대방 아무것도 못 하잖아.
어, 오케이.
그냥 때려도 돼. 그치?
와, 안 돼! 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아, 죽었어.
비밀 얘기해줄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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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내, 내 미니언들 다 어디 갔지?
<laughs> 음.
어.
아, 만약에 맞출 수 없는 각이잖아?
네.
그러면은 궁을 써서 이동을 빠르게 할 수 있잖아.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와! 와, 미쳤어. <laughs> 아예, 마.
뭐야, 왜 죽어? 뭐지? 나 안 때렸는데? 일부러 안 때렸는데 뭐야?
미니, 몰라, 미니언이 때렸나봐.
그 스킬은 어떻게 찍고 있어 지금?
어, 그냥 찍고 있어요.
Q를 먼저 다 찍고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 다음이 궁이고 그 다음이 W고 그 다음이 E야.
어.
가까이 앞에서 막 그렇게 가만히 서서 막 뚝딱 패면 안 돼. 움직이면서 막 때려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오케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가만히 있으면 나도 때려주세요잖아. 우리, 우리 서로 치고 박을까요? 막 이러. 그리고 아리의 이제 또 좋은 점이 지금 여기 서 있어. 여기 여기.
어?
어,
얘가 그쪽 서 있어. 여기서 쏘면 안 맞잖아.
어,
근데 여기 서 있어. 거기 그대로.
망설이지 말아요.
안 맞지? 안 맞아. 그치? 거기 있어봐.
어,
근데 이게 이플이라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매혹을 쓰고 플래시를 쓰면은
어.
마음대로 하세요.
어 뭐야? 아니 우중이 이걸 오 분 만에 쓸 수 있는 이걸 피해버린다고? 이랬을 때 무빙 오지잖아. 안 맞아.
가실까요?
에? 뭔지 모르겠어요.
중간 사이즈의 뭔가 이상한 모양인 거 네 개.
용.
어, 용 밑에 있는 건 용. 밑에 저 날개 모양 같은 건 용. 그치?
와, 뭐 있다. 이거는 덩쿨. 중간 사이즈?
자, 어디 있어? 어디? 그러니까 그 미니맵 상으로 봤었을 때 중간 사이즈의 모양인.
아, 하이.
어휴. 여기 와봐 와봐. 이게 얘네들은 그냥 일반 그냥 이제 그 정글 몹이고 여기 보면 일로 와봐. 얘가 중요한 게 아니야.
때려버렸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는 얘네들이 중요한 거야. 붉은 덩굴 정령.
어, 잠시만, 어디, 어디?
봐봐. 밑으로 내려와봐.
얘가 좋은 거라고?
뭐야? 어디야? 어디까지 왔어?
야, 왔어, 왔어.
이런 애들이 중요한 애들. 얘 잠깐만 내가 죽여볼게.
왜요?
아, 여기 나와봐 나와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와봐 와봐. 먹어서 여기 밑에 내 밑에 뭐 있어 이거?
어, 동그란 거.
어, 이게 레드라고 한단 말이야.
네.
이건 주로 나중에 원딜러들한테 주는데 이걸로 이게 있는 상태에서 다 걔 때리지 마봐 이거.
어, 왜, 왜, 왜?
이게 있는 상태에서 우중님 때리잖아.
아이고. 어.
우중님 지금 불타지.
오!
느려지지.
오! 오!
느려지지.
오!
마음대로 하세요.
느려지지. 그 피도 계속 깎이지.
오! 어!
이게 데미지를 입는 거라고 이거 레드에 대해서.
어.
때리지 마.
<laughs>
이걸 때린다고. 이걸 때린다고 이렇게.
망설이지
그건 아 맞아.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를 죽였지. 그럼 우중님 밑에 뭐가 생겼어?
오! 오! 동그랗게 생겼어.
어 이게 버프를 가져간단 말이야. 그 버프 있는 상대를 죽이면 그 버프를 가져가고 그 버프 시간이 초...
어.
어, 일로 와봐.
아.
계실래요?
어.
우중님 집 기준으로 해서 왼쪽에 있는 애가 블루고 이게 이게 자기 진영으로 했었을 때 왼쪽에 있는 애가 블루라는 애거든. 이게 봐. 얘 블루. 푸른 파수꾼 그치?
아.
얘를 죽여봐.
가실까요?
어. 어.
이렇게 써서 잡으면 돼. 평타 치고 봐.
어, 어,
아, 너무 멀리 가면 위에 그 뭐 빨간 게 있지. 이게 초기화 되면은 계속 한단 말이야.
어, 됐다. <gasps> 네.
진짜 셌지? 걔는 이제 마나를 채워줘, 마나.
포탑을 파괴해.
마나가 차. 그리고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가
어, 어.
포탑을 파괴해.
예!
예!
예, 나 불탄다. 예. 와, 한 것도 없는데 터졌다.
승리.
일단 제가 오늘 여기까지 알려주고 전 자야 되니까.
네. 재밌었습니다.
일단 기본은 cs 먹는 겁니다.
<laughs> 오케이.